어, 해일이 일어날 것 같은 거 우리는 엄청 과학자들이 막 연구소를 만들고 막 엄청 연구를 해도 모르고 그냥 당하잖아요. 그죠? 근데 뭐 지진이 일어날 것 같다, 해일이 일어날 것 같다 그러면은 쥐들은 다 알고 집을 나온다며요. 뭐, 뭐 이렇게 멀리 다 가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우주의 변화를 이렇게 감지할 수 있는 능력들이 인간은 다 사, 이렇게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다 머리로 다 알아내야 되는 거죠. 다시. 근데 아마 우리가 그렇게 지능으로 막 뭔가를 하기 이전에는 그냥 자연적인 상태에서 자연과 안에서 살 때는 자연과 소통하는 방식이 훨씬 더 많았겠죠. 그 제가 재밌게 읽은 책 중에 하나가 무탄트 메시지라는 책인데 보신 사람 있으십니까? 네. 거기 이제 호주 그 원주민들 얘기인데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아주 원주민의 방식으로 살아나가는데 이렇게 여러 사람이 호주 그 사막을 이렇게 횡단을 하면서 예, 계획하지 않고 그냥 아무 준비도 안 하고 그냥 간다 그래요. 그럼 가다 보면은 이렇게 어디에 물이 있다 그럼 물 찾아가, 물이 있다라는 거 그냥 아는 거예요. 가다 보면은. 그러니까 마치 동물들이 그냥 알아서 가듯이. 그리고 뭐 음식도 이렇게 찾아내고. 근데 이 사람들 간에 서로 그거 뭐라고 그러죠? 텔레파시로 다 이렇게 한다고 그러죠. 누가 음식을 찾으러 막 앞으로 가면은 그 이 얘는 많이 나와서 들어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대표가 이제 오늘의 음식 당, 당번이 음식을 찾아서 막 이제 사람보다 멀리 막 먼저 나갔어요. 그 찾아갖고. 근데 갑자기 가던 사람들이 다 멈추고 이제 가만히 있어 보라고 그러면서 좀 텔레파시가 통하려면 좀 조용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이제 딱 멈춰서 그 대표가 이제 소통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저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 노루를 잡았는데, 호주에 노루가 있나요? 하여튼 노루를 잡았는데 노루가 좀 많이 상해갖고 이렇게 꼬리랑 다 잘라갖고 갈까요? 뭐 이랬더니 그러라 이런 얘기를 해줬대요. 그렇게. 그랬더니 한참 한 두 시간 가다 보니까 그 사람이 진짜 그렇게 꼬리 잘라갖고 끌고 오더라. 그래서 그 책을 쓴 사람은 미국의 의사였는데, 그러니까 그 원주민 사회에서는 텔레파시가 된다. 그러니까 뭔가 자연적인 방식의 소통 방식 이, 이게 된다라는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이 그 원주민들이 이야기하는 게 이제 저, 저는 이 구절이 그 의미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왜 사람 텔레파시를 우리는 기적이라고 얘기하지만 왜 텔레파시가 안 되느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왜 텔레파시 능력이 없어졌냐. 뭐냐면은 내가 저 사람한테 나를 알리지 않으려는 마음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뭔가 감춰야 될 게 있고 뭔가 이렇게 가려야 될 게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가리니까 텔레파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 왜 텔레파시 능력이 없지? 그거 있으면 참 뭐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사람 원주민 얘기는 본래 있는 능력인데 다 가리려고 하니까 다 가리니까 뭐 집에 담 싸면 안 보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 가리고 있으니까 각자. 그러니까 장애, 이렇게 장애, 장벽을 다 만들고 있으니까 안 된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장벽을 다 만들고 그러고 나면 이제 주, 객 이게 분리가 다 되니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 그냥 머리로 생각을 해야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의식적인 차원의 소통만 되고 그건 너머의 소통은 하나도 되지 않는 방식으로 되는 거죠. 이제 그게 우리의 전오식의 분별적 제육의식에 의해서 제한되고 통제받기 때문에 그 제육의식 이외의 다른 소통 방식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깜깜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객 분별적인 의식세계에 갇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